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의 대출상담사 김기호입니다. 오늘은 어제 통화를 했던 고객님의 사례예요. 제가 언제고간에 이 사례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그동안에 이전에 한번 간단하게 그냥 다른 사례 언급하면서 간단하게 넘어갔었는데 오늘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짧게나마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려고 그럽니다. 어떤 내용이었냐면 어제 이제 여성분의 사업가 이신 분, 자영업 하시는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어디 은행에서 이렇게 저금리로 대환을 해준다고 하는데 일단 현재 이용 중인 은행의 대출을 상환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돈을 얼마 이렇게 입금을 해라 라고 왔대요. 단순히 이렇게만 왔다면 믿고 돈 입금해 줄 사람은 없죠. 근데 고객님께서 혹시나 해서 은행으로 전화를 한 거예요. 정말 이게 맞는지. 그랬더니만 은행에서 전화를 받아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된다. 뭐 채권 무슨 자산관리 공단 뭐 채권 어쩌고 저쩌고 뭐 이상 막 말도 안 되는 용어 써갑니다. 일반인들이 알아듣지도 못하게. 그래가지고 맞다고 그렇게 입금을 해주시면 이 기록을 삭제해서 뭐 저금리 대환을 해주겠다. 이렇게 은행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아, 고객 입장에서는 혹하죠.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고금리 채무를 안 그래도 은행이 저금리로 대환을 하고 싶은데 마침 은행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걸 해주겠다. 대신에 현재 이 저금리 부분을 전산에서 삭제를 좀 해야 되니까 뭐 전산 삭제라고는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지만 이제 예를 들자면 전산 삭제를 해야 되니까 그 돈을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확인차 은행에 전화해 봤는데 그 얘기도 맞고, 그래서 고객님께서 아 이거 정말 가능 진짠가 보다 하고 입금을 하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전화가 오고 뭐 빨리 해라 어째라 저째라 하면서 나중에는 좀 짜증도 내고, 이 사람들 봐라 왜 이러지? 이제 고객님 이상하게 생각한 거예요. 뭐 은행이란 곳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짜증을 내고, 그리고 뭐 전산 처리되는데 뭐 이게 뭐 몇 시간이 걸리네 어쩌고 저쩌고 조금 고객님께서 의심스러운 얘기를 했대요.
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쭤봤죠. 혹시 고객님 그 전화, 고객님께서 직접 은행으로 전화해서 대환대출에 대해서 알아보신 거예요? 아니면 은행 가서 방문해서 알아보신 거예요? 아니면 문자나 전화가 온 걸 받고 그렇게 상담하신 거예요? 그랬더니 스팸 문자를 받았다고 하셨어요. 문자를 받고 어디 은행이라고 해가지고 문자가 와서, 저도 요즘 그런 문자 엄청 옵니다. 뭐 어디 은행 어디 은행 해가지고 뭐 당일 뭐 몇 천만 원, 금리 뭐 5. 몇 프로, 3. 몇 프로. 이제 저희야 뭐 당연히 그런 것은 뭐 저기 뭡니까? 스팸 처리해버리는데, 고객님께서 그런 문자를 받고 전화하셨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잘못된 거죠. 그래서 고객님께 일단은 스팸 문자 또는 전화, 이것은 무조건 불법입니다. 저희 금융사에서는 절대 고객님한테 먼저 대출이 가능합니다, 대출 받으세요, 이런 전화나 문자를 할 수 없게 돼 있어요. 다만 현재 이용하고 있는 금융사, 대출을 이용하고 있는 금융사라든가 아니면 이용했던 금융사한테 이런 광고성 전화나 문자를 받겠냐 이런 동의, 사전 동의 있잖아요. 그걸 체크를 했다면 올 수는 있어요. 그러나 그런 곳이 아니라 내가 따로 대출 신청한 것도 아닌데 스팸 문자나 전화가 왔다. 100% 불법입니다. 거기에 하나 더. 요즘 저한테 뭐 고객님은 당일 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, 5천만 원을 연 뭐 5%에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이게 뭐 말도 안 되는, 아니 대출이 나가려면 그 사람의 자격 조건도 알아야 되고 신용도도 알아야 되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채무 내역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당일날 뭐 5천만 원 해주고 5% 뭐 조회도 안 했는데 금리가 5% 나옵니까? 이거 무조건 100%입니다. 이거 절대 이런 데는 아예 그냥 뭐 어디 뭐 땡땡 은행 해가지고 오는데, 얘가 무조건 저기 보이스피싱 사기예요. 자, 여기 보셨죠? 자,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 예전에 제가 한번 이런 사례를, 이런 경험을 겪은 고객님한테 내가 들은 내용이 있어가지고, 그러면 혹시 그 전화 통화하면서 어떤 앱을 깔지 않았나요? 앱 다운받지 않았어요? 아, 그랬다고. 거기서 자기 은행 앱이라고 이걸 깔아야만이 거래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절대 지우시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
<laughs> 이 소리 딱 듣자마자 그냥 웃었죠. 아하, 이 사기꾼 놈의 자식들. 자, 우리가 대출을 받기 위해서 대출 신청하기 위해서 앱을 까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뭐 은행도 마찬가지고 이금융권도 마찬가지고 앱을 깝니다. 그런데 이 앱들은 전부 다 해당 금융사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. 어디 은행이면 어디 은행, 어디 저축은행 어디 저축, 어디 캐피탈 어디 캐피탈. 앱 자체가 이렇게 금융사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. 내가 지금 상담하고 있는 그 금융사 이름으로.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이상한 뭐 엉뚱한 앱이 깔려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 동의 동의 체크 체크 하잖아요. 그냥 탁탁 그 뭐 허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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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넘어가는데, 거기에 보면 저도 이 앱의 이름은 정확히 모르는데 내가 전화를 하면 뭐 어디를 거쳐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앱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앱을 깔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경찰서 112에 신고를 해요. 그럼 전화를 받습니다. 근데 받는 사람이 112가 아니에요. 그 보이스피싱 업체예요. 그리 전화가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휴대폰은 이제 좀비가 된 거예요. 좀비. 그 사람들이 내 휴대폰 조종을 다 해버리는 거죠. 자기네들이 경찰에 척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도 마찬가지예요. 이 앱을 딱 깔고 나서 혹시라도 뭔가 좀 수상하다 싶어서 해당 은행에 딱 전화를 했어요. 콜센터로. 그렇다고 네, 땡땡 은행입니다. 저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서 이런 상품으로 가능하다고 저금리로 대환하다고 하는데 이거 맞나요? 이렇게 내 담당 부서 연결해 드릴게요. 오, 정말 은행이야. 완전히 뭐 말하는 게. 네, 어느 부서 누굽니다. 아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돈 어떻게 해가지고 어디로 입금을 하시면 되고요. 아유, 은행에서 진짜네. 이렇게 넘어간다니까요. 이 보이스피싱 이 업체들이 얼마나 체계화되어 있냐면, 자기네들이 뭐 제가 본 건 아니지만 한 사무실에 그렇게 딱 만들어 놔요. 너는 뭐 대북에, 너는 뭐 어디 무슨 부서, 너는 무슨 부서, 너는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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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장 부장 뭐 어쩌고 저쩌고 딱 역할을 줘가지고 여기서 딱 전화 가지고 내 그런 담당 부서 연결해 드려. 이쪽 전화로 딱 연결해 줘. 이쪽 전화로 연결해 줘. 여기 있는 사람 네네네 누구입니다. 예예 맞습니다. 그 사람 맞습니다. 그 말씀하신 대로 시킨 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이 고객님도 마찬가지. 이렇게 하니까 해당 은행이라고 받으니까, 아, 근데 상담하면 할수록 이상해가지고 돈을 1,100만 원을 입금을 하기로 했어요.
다 하기 전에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죠. 고객님 입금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 아직 안 했다고. 입금하려고 하는데 한번 좀 알아보고 싶어서 알아보던 중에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다. 아, 제가 다 고마운 거 있죠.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정말 잘하셨다고. 입금하고 나서 전화 주시면 저도 뭐 방법이 없지만 입금하기 전에 전화 주셨다면 정말 잘하셨다. 고객님 저 때문에 오늘 1100만 원 버셨다고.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이에요. 입금하면 땡이에요. 뭐 거래 정지? 아, 거래 정지 요청하기 전에 쏙 빼가 버려요 이미. 이 앱 깔았냐고 깔았고 콜센터, 아 그러시죠? 그러면 고객님 그 핸드폰은 고객님 핸드폰으로 하는 전화는 모든 전화를 다 그 사람들이 받으니까 고객님께서 고객님 거 뭐 유선전화 있으면 유선전화, 아니면 주변에 가까우신 분 핸드폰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시 해당 은행으로 전화를 해 보십시오. 그럼 똑같이 받는지. 100% 아니죠. 그래가지고 이분은 이날 1100만 원 보내달라고 한 거 이거 안 보내고 여기 거래 딱 끊고 상담 끊고, 뭐 경찰에 신고하면 가장 좋겠지만 이런 말 해도 되나? 예전에 어떤 고객이 그러더라고요. 몇 분 있었어요. 이런 일로 해서 딱 신고하니까 경찰서에서 하는 말이, 신고 접수를 하시면 받긴 한데 솔직히 잡기 어렵습니다. 그렇게 나와버린대요. 걔네들 IP가 뭐 우리나라 IP 쓰겠습니까? 말도 안 되는데 IP 쓰고 뭐 통장이야 대포 통장이고 핸드폰이야 대포폰이고 잡기가 어렵죠. 돈을 버는 것 자체가 일단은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분은 그래도 1100만 원을 안 보내가지고 번 건데 예전에 저한테 전화 주신 분이 있어요. 금액은 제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처음에 300을 보내달라고 해서 딱 보냈어요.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아 그냥 뭐 때문에 안 된다고 500을 더 보내달라고 또 보냈어. 아 고객님 이러이러 뭐 또 뭐 어떤 전산 뭐가 삭제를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1000만 원을 더 보내주세요. 또 보냈어. 다음에 2천만 원을 보냈어. 이건 뭔가 이상하다. 고객님 이제 이때쯤 되니까 이제 낌새를 챈 거예요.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해서 보이스피싱 아니냐 무슨 소리냐 이제 그쪽에서 나 경찰서 가가지고 경찰서 갔는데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왜 경찰서를 가냐고. 이것만 입금하면은 거의 이제 다 뭐 저금리로 대환이 되고 저금리 대출 받을 수 있는데 왜 가냐. 아, 나 여기 경찰관 바꿔줄 테니까 경찰하고 통화해보라고. 그게 그때서 딱 끊어버린 거예요. 대단한 놈들이에요. 뭐 경찰서까지 간 사람한테도 전화해가지고 왜 가냐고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. 이분? 그러니까 금액은 저도 뭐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세 번에 걸쳐가지고 이렇게 계속 없는 살림에 억지로 어떻게 해서든 저금리로 대출이 된다니까 빚 내가지고 했는데 그대로 날려버린 거죠.
보이스피싱이 얼마나 무섭냐면 정말 우리 이 대출 상담사들 있죠. 저희 상담사들도 당한 사람이 몇 명 있어요. <laughs> 그렇게 체계화가 되고 정말 그냥 잠깐 딴 생각하면, 아니 이런 날은 꼭 무슨 귀신에 홀린 듯이 딱 넘어가 버린다니까요. 정말 제 가까운 사람 중에 한 명도 500만 원 당했어. 나중에 저한테 이렇게 조용히 말하는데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다고. <laughs> 아, 웃을 일은 아닌데 정말 그렇습니다. 자, 요즘 뭐 여러 가지 사례가 있긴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. 앱. 절대 깔지 마세요. 어디 은행이면 어디 은행이라고 전화하고 나중에 대출 신청할 때, 조회할 때 이때 앱을 뭐 깔아가지고 하셔야 됩니다. 그런 경우는 있어요. 그런 때는 무조건 다 이 금융사 명의 앱을 깔아요. 금융사 명의 이 앱을 까는데 이런 것은 상관없어요. 근데 이것도 의심스럽다. 그럼 앱 깔기 전에 전화를 먼저 해보세요. 내가 누구라는 대출 상담사하고 통화를 해서 조회를 하는데 아니면 대출 신청을 하는데 이거 앱 깔으라는데 이거 맞습니까? 물어보세요. 앱 깔고 나서 물어보면 안 돼요. 일이 넘어가 버려요. 이미 이쪽 업체로 여기서 다 받아요. 깔기 전에. 아니면 내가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 잘 모르겠다, 헷갈린다. 그럼 남의 전화 가지고 한번 통화를 해보세요. 그리고 나서 그게 금융사 앱이 확인됐다. 그러면 그때 깔고, 그렇지 않고 이런 업체에서 무턱대고 일단 앱을 먼저 까시고 절대 지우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이런 앱들은 절대 네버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일단 오늘은 보이스피싱 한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제가 이 사례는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올려볼까 했는데 지금 이거 한 가지만 얘기하는데도 벌써 15분 가까이 되네요. 그만큼 사례들이 다양한데 한 영상에 다 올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그때그때 제가 이런 사례건에 대해서 상담을 받게 되면 제가 그때그때마다 한 번씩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